효영, 여동생이 잘못된 방식으로 주목받을 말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. 라며 인터뷰를 거절하다. 삼천포 지역 행사에서 기자들이 살림남 프로그램으로 인해 점점 주목받는 두 동생에 대해 효영 씨를 인터뷰하고 싶어 했을 때 그는 정중하게 고개를 숙이며 제가 실수로라도 말을 잘못해서 동생이 오해받게 만들까 봐 두렵습니다. 거절하겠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이렇게 부드럽지만 단호한 거절 방식은 현장에 있던 많은 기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. 그는 유명인도 아니었고 언론을 피하는 데 익숙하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그들의 가족을 아는 사람들은 모두 이해했습니다. 효정 씨는 민감하고 자책하기 쉬운 성격이라 무심코 한 말 한마디도 그녀에게 부담을 줄 수 있었습니다. 효영 씨는 악성 댓글 하나 때문에 여동생이 무너지는 것을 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에 대해 언급할 때마다 항상 신중했습니다. 그에게는 말 한마디를 지나치게 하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칭찬하는 것조차 동생이 집중적인 관심을 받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. 그는 자신의 말을 통해 동생의 이미지가 왜곡되는 것을 원치 않았고 대중 앞에 나설 때 그녀가 무겁게 느끼는 원인이 되는 것을 더욱 원치 않았습니다. 인터뷰를 거절한 후 그는 서둘러 사람이 붐비는 곳을 떠나 건어물 주문을 확인하는 일로 돌아갔습니다. 한 직원이 농담으로 형님도 유명해지셨는데 한마디 하시죠? 라고 물었습니다. 효영 씨는 손을 내저으며 순하게 웃었습니다. 제가 어떻게 감히 그러겠습니까? 그 애들은 방송에 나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. 바로 이러한 깊은 이해심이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를 존경하게 만들었습니다. 모든 사람이 대중의 관심 속에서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아니며 특히 사람들이 자극적인 제목을 만들 수 있는 말을 듣고 싶어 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. 그러나 효영 씨에게는 모든 것이 한 가지 원칙으로 귀결되었습니다. 가장 무해해 보이는 질문이라 할지라도 동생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동생을 보호하는 것 말입니다.